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정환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우선 새해인 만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대한 아주 기초적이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한편으로는 여러분들께서 까먹기도 하고 자주 간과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런 테니스 유튜브를 통해서 방법론을 공부하시는 이유는 당연히 실력 향상을 하기 위함이죠. 그런데 정말 많은 동호인분들께서 이런 방법론만 궁금해하시고 사실상 거기에 대한 제대로 된 훈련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레슨을 받는 이유를 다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실력 향상을 위해 레슨을 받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죠. 첫 번째는 방법론을 배우기 위해, 두 번째는 그걸 강화하고 적용하기 위해. 방법론은 말 그대로 어떻게 하는지 배우는 거고, 강화 및 적용은 반복 훈련 및 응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방법론을 온라인 강의를 통해 배우고 그 감각이 많이 느껴지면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새로운 감각이 내 손에 느껴졌다는 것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지도자분들께서 테니스의 발전을 위해 더 유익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주고 계시죠. 저를 포함한 많은 지도자분들의 방법론을 배우시고 잠깐 연습해본 것만으로도 실력이 향상되셨다면 애초에 자질이 굉장하신 겁니다. 더 나아가서 방법론만 가지고 느낌이 많이 왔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 좋은 감이 그 특정 스킬의 10분의 1 정도밖에 해당되지 않는 감이라는 겁니다. 즉, 그 스킬에 대해 감이 많이 온 게 아니라 그 스킬에 대해 10분의 1 정도에 대한 감이 많이 온 겁니다. 많은 지도자분들께서 이런 강의 영상을 온라인에 올려주시는 이유는 해당 스킬에 대한 10분의 1 정도의 감을 여러분들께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10분의 9는 반복 훈련을 통해 느낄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. 물론 오프라인에서 지도자와 함께하면 더 좋겠지만요. 그리고 온라인 강의로 10분의 1 정도마저도 잘 느껴지지 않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텐데 대부분 몇 번 해보고 나랑 스타일이 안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 방법론을 가지고 최소 한두 달 정도는 해보시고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몇 번 대충 해보거나 혹은 랠리나 시합에서 시도해보시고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새로운 감각을 느끼는 과정이 이 연습볼에서도 잘 안 나오는 마당에 실전 같은 랠리나 시합에서 나오는 걸 바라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 거죠. 온라인 강의에 올라와 있는 그 방법론만으로도 실력 향상이 되신 분들은 당시에 그 감각이 엄청 좋게 느껴지면서 조금만 더 연마를 하면 이 감각이 더 깔끔해지고 완벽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리고 그 감각에 대한 연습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. 그 좋은 감각을 가지고 꾸준히 반복 훈련을 해주시면 그 뒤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새로운 감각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
이 내용은 테니스 실력 향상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. 반복 훈련을 통한 또 다른 새로운 감각들을 익혀보신 분들은 내가 처음에 느꼈던 그 좋은 감각들이 결국엔 시작에 불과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매우 공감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런 경험을 아직 못 해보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못 하실 수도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빨리 깨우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감각에 대해서 10단계로 나눴을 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수록 그 감각에 대한 형태를 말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가 나의 스킬에 대한 정확한 솔루션을 받는 것이고, 두 번째로 흐트러짐 없는 꾸준한 반복 훈련으로 방법론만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찾아낼 수 없는 그 감을 반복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한다는 것이 오늘 영상의 포인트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